엄청 매운데? 아, 이건 매콤 만두네.
얘는 soft crab이라고 먹어도 된다고 설명에 나와 있어.
야, 이렇게 맛있어도 되냐 이거? 자, 안녕하십니까 팀브라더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저는 봉천동 유명한 셀러브리티 유튜브 대스타 집 앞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번 그분 집으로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다면 다 같이 한번 외칠까요? 고고싱!
가격 차려라.
같은! 아, 잠깐만요 친구들. 이 동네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 누가 있죠?
유명한 사람? 유지현 형이요.
유지현? 유지현이 누구예요?
강현이요.
아, 같은 학교? 아, 네, 안녕하세요. 그 혹시 그 봉천동 칼잡이 박경범 씨 맞나요?
누구세요?
JK 특공대 JK가 왔다. 잠깐만. 그분이
바른 말,
아니요.
아, 예, 범피디 잘 있었죠? 아, 문 열어주면 안 돼요, 그냥?
누르면 내가 열릴 수 있어.
아, 예. 아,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봅시다. 어, 졸라 소름 끼친데. 저 옷을 벗고 있어요.
왜 왔는데?
문 좀 일단 열어봐요. 문 한번 열어봐요. 문을 열어봐요. 이거 일단 들고 이것도 가져가고 촬영을 저희가 진행을 해야 되니까 이거.
바른 말, 바른 말,
그냥 들어가. 신고 들어와, 신고 들어와. 침대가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요?
네, 이거 비싼 거예요.
바른 말, 바른 말,
아니 왜 왔는데 근데?
잠깐만요. 가엾은 우리 또 내 친구 또 이런 모습 보니까 또 마음이 또 안 좋다.
팩 가져가. 그거 내 눈썹 문신할 때 받았던 건데 아직 집에서 꾸밀 일이 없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2년 전에 제가 준 거거든요, 이거.
뭐야, 이거 나한테 많이 또 선물이라고 준 거잖아.
바른 말,
나한테 재활용.
왜 찍어요 근데? 근데 이 채널 팀장이 난데 나랑 기획을 안 하고 어떻게 컨텐츠를 짰지? 봉천에 시장조사 왔다고요?
네.
근데 씨, 아무 연락도 없이 오냐?
바른 말,
원래 이게 리얼하게 이제 가는 거니까 자, 준비됐다면은 봉천동 봉봉부르봉봉 고고싱 하고 가는 거예요.
네.
해봐봐요. 네.
봉천동동동동동동 고고싱.
인스타 좀 찍고 갈게요.
네.
여기 박경범 씨 아세요? 혹시 그 봉천동 유명 인사라고 하는데 혹시 그 봉천동 유명 인사 박경범 아세요, 사장님?
아, 아, 봤죠.
아, 보신 적 있어요? 어야, 유명 인사 맞네.
바른 말,
넌 오늘 찍고 가면 되지만 나는 여기 3년을 더 살아야 된다. 여기가 진짜 맛있는데, 아, 여기가 5시까지 브레이킹이다.
네.
여기가 뭐냐면은 이 동네에서 유일하게 줄을 서서 먹는 음식점. 근데 젊은 사람들이 줄 서. 블로그나 SNS 보고 많이 들어오신.
양은순이 뭔지 봉천동 유명 인사 박경범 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네.
여기서? 여기서? 바로
잠깐 파리가, 미안. 파리가 진짜 있었어요. 여기 맛있어. 정성만두 여기.
맨두.
만두 한 사발이 할래요?
정성으로
새우만두 하나랑요. 모듬?
모두 많아.
모듬 하나 할게요.
아, 이번에 저희가 이상은 아니고요. 유튜브인데 번이나 기억하세요?
아, 너 여기 촬영했었어?
어. 근데 7분 30 만두 촬영하고 갔다니까.
아, 제가 또 새우만두 킬러거든요.
내가 그때 새우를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쓸데없는 걸 안 넣으셨어. 딱 새우만 느낄 수 있게. 난 이게 너무 좋아. 다른 데는 새우에 막 딴 거 막 넣잖아요.
진짜 고기나 이런 게 없이 부추하고 새우만 딱 들어가 있어. 와, 엄청 매운데? 아, 이건 매콤만두네. 와, 매콤만두 진짜 맵습니다. 와, 나 지금 순간 눈물이 확 났어.
어때 어때 어때? 봉천동 살만해요?
오늘 고기 들어있는데요?
어, 많이 들어있네.
아니, 들어는 있는데 이제 쓸데없이 많지 않다.
고기 많이 들어있는데.
조이 왜 이렇게 이해를 못해?
아, 갑자기 짜증.
여기가 이제 봉리단길이라고.
네.
근데 여기도 이제 전통시장인데 여기를 활성화하겠다고.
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그럼 유명한 맛집들이나 이런 게 많이 생기겠네, in the future에.
그치 그치 그치. 저런 거 너 저런 거 봤어? 저런 거 못 봤잖아.
뭐야?
저런 거. 파리 쫓는 거야. 파리 쫓는 거.
이야.
서울대 쪽.
샤로수길 한번 가보자. 요즘 떠오르는 핫한
야, 나 샤로수길 가끔 이렇게 안 입고 왔지.
여기가 내가 말했었던 약간 번화가라고 불릴 법한 동네가 약간 이 동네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버스가 진짜 많거든요.
네.
여기가 보통 서울대역인 줄 알아요. 제가 서울대역이 아니고 서울대 입구역이에요.
그럼 서울대 출구역도 있나요?
건너요.
야, 파뿌리네 집에 한번 들렸다 갑시다.
한번.
마, 훈아, 마 어디고?
집입니다 지금.
아, 뭐 여기 봉천동이가. 여기 집이 있을 수 있지?
예, 저희가 거기 있습니다.
여기라고?
집이 여기라고요?
에이, 아니야. 어떻게 여기 나오다가 사람 코 부러지는데 어떡해.
어.
아, 아니 뭐야, 훈이.
야, 너희 집.
아니, 여기 누구야?
아, 보고 있다.
그 친구는 어디 갔어? 그 다른 너 같이 하는 그 어.
진열이요. 진짜로 지금 샤워하고 있어요.
아.
진열이 샤워하는 거 조금만 찍어갈게 그럼.
아, 들어오세요.
아니야, 들어갈 생각은 없어.
아예 들어가면 좀 너무 실례지고.
지금도 충분히 실내.
<laughs>
오늘도 너 알아?
아니 당연히 유명하신 분인데.
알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그냥 팬이어서 인사드렸는데. 예.
안녕하세요.
뭘 촬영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도 유튜브 하고 있는데
저희 유튜브. 아.
오, 제가 샤로수길 연예인 아는
보고 너무 익숙해서 인사를 해버렸어요.
나도 모르게 마치 아는 형 만난 것처럼
인사를 해버렸어요.
오, 잘하셨어.
인사하게 된 거야. 참고로 이 친구가 헬스계에선 굉장히 유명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 아마
네. 오, 아 정말.
아, 옛날에 만든 건데.
선생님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살
예,
아니, 근데
많이 쪘어요.
아니겠네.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지금 많이 쪘어요.
한번 할까요, 다시?
한번 나중에 프로젝트로.
나중에 제가
저랑 같이 매일 푸시업 1000개, 허리 300개, 크런치 1000개, 앉았다 일어났다 1000개로 해서 주 5일로 어디
네.
네.
맛집 가십니까?
그럼 여쭤봐도 될까요, 혹시?
아, 저 여기서는 커피나 뭐 디저트 같은 거?
네.
아, 그러면은 여기로 쭉 가시면은 예, 많이 있을 거니까
어. 네.
아,
보시고.
저희 카페 제가 자주 가는 카페거든요.
되게 안 어울리는데 너하고? 여기 너무 느낌 좋은데 나 앉아있을게. 막. 왓썸맨에서 왔네.
왓썸맨이 왔다 갔네.
그러니까 샤로수길의 특징이 어떤 것 같아요?
저 솔직히 말해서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과거에는 모든 골목 상권들이 다 술 먹고 마시고 죽자 분위기였는데 여기는 훨씬 더 차분한 분위기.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오늘 우리가 봉천동 탐방을 왔는데 왜 여기까지 왔냐 하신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지금 봉천동에서 한 약 7분 정도? 자, 먹어볼게요.
몰라, 솔직히 난 맛있다고 했는데 내가 쑥 맛이 나는데?
아, 진짜 맛있는데? 참고로 이게 gluten free. 아니, 미스터 범, 어떻게 하다 이제 봉천동까지 상경하게 된 거예요? 네.
그게 왜 그랬냐면 저 부산에 있다가 서울에 올라올 때 직업이 없었어요.
네.
직업이 없다 보니까 아, 내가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열받네.
그리고 여기 또 범 여기 타투가 있어요.
예, 예. 팬티 보여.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바른 말,
불알 보여.
괜찮아, 괜찮아. 불알이 왜 여기서 보여요? 이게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이게 포기하지 마라, 도전하라, 사랑하라. 아, 근데 이거 죄송한데 이거 우리 아빠가 몰라가지고.
야, 근데 아, 잠깐만. 아, 제가 한번 봐봐요. 진짜 맛있는 햄 같지 않아?
어, 씨발.
진짜 맛있는 햄 같지 않아?
아니, 차 다들 마셨으면 이제 이동합시다.
이제
안 마시고 안 먹고 뭐 했어? 다들 빨리빨리 마셔야지. flex하게 살아야지. 어때? flex해 보여?
뭘 자꾸 flex해?
Fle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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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자리가 딱 났네.
아, 저 여기는 사실 저는 생활의 달인 나오기 전부터 여기 왔었어요.
아, 쌀국수도 쌀달.
진짜 여기 특이한 게 뮤직비디오를 블랙핑크 이런 거 안 틀어줘.
네. 아, 저분이 바로 그. 야, 근데 되게 저렴하다 여기.
이거 맛있었는데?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많이 먹어.
풋빵 뽕까리.
샤, 고수를 또 많이 감사합니다.
이건 또 똠얌이네. 와우.
이거는 먹는 거 아니죠?
네, 그 라임잎이라서 그냥 향만 내려고 넣는.
내가 이거 옛날에 먹다가 실패했거든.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이 집 맛있으면 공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먹는 겁니다.
아니 이거 현지
브라보. 와우. 아, 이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제가 봉천동에서 똠양꿍을 먹고 이렇게 감탄을 받을 줄이야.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
얘는 soft crab이라고 먹어도 된다고 설명이 나와 있었어, 맞죠?
제가 또 이제 베트남 쌀국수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먹어봐. 대맛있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야, 이렇게 맛있어도 되냐 이거?
바른 말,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밥이 뭐야 인마. 세상에 있는 거 다 비벼. 아니 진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태원에서 태국 음식점 되게 많이 가거든요. 거기가 훨씬 맛있어요.
아, 오늘도 마지막 코너 한번 때려가겠습니다.
야, 저분, 야, 지금 노래 부르고 있는 거 나오는 거야?
딩고잖아, 딩고. 이 노래는 여기 안 나오지.
와, 나 너무 잘해갖고 지금 깜짝 놀랐어.
여기는 두 곡에 1,000원이에요. 노량진이 8곡에 2,000원이었거든?
여기가
노량진 딱 두 배예요. 큰 노래 한번 불러줘.
봉천동달. 아. 바라본 저 자리 너무 처량해. 바라보면
말없이
잊지 못한
빗속의 여인.
너무나도 노래를 잘하는 걸 봉천동 샤로수길을 흔들어 놓으셨다.
자, JK 오늘 뭐 본의 아니게 제 동네랑 샤로수길 한번 돌아봤는데 어땠나요?
네. 봉천동 되게 신선했어요. 지나다니는 행인분들이 평균 연령대가 상당히 높았고 봉천동 바로 앞에 샤로수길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에 깜짝 놀랐어요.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같이 올래요.
근데 저는 또 제가 맨날 살고 관심 없던 동네였는데 또 이렇게 촬영 잉크를 씨.
네.
바른 말.
근데 우리 그렇게 넓은 자리에 이렇게 꼭 붙어서 이렇게 앉아야 돼요? 이렇게? 이거 스노우 앱인데 저 스노우 앱으로 한번 찍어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스노우 앱이거든요?
지랄 났다, 지랄 났어.
<laughs> 맨날 사람들이 하는 거 있잖아.
그게 삼촌 같은 거 알아요, 지금?
아 빨리 해봐봐요. 이거 막 그런 좀 막 아 감성 나는 거.
샤로수길은 이런 감성이야. 그래서 난 뭐라 안 할게. 근데 너 5분 넘어가면 뒤진다.
<laughs> 아, 됐다 됐다 됐다.